민수기 7장 모세가 장막 세우기를 피하고 그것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하고 또그 모든 기구와 단과 그 모든 기구에 기름을 발라 거룩히 구별한 날에 이스라엘 족장들 곧 그들의 종족의 두령들이요 그 지파의 족장으로서 그 개수함을 입은 자에 감독된 자들이 예물을 드렸으니 그들의 여호와께 드린 예물은 덮개 있는 술의 여섯과 소 열두리니 족장 둘에 술의가 하나씩이요 하나의 소가 하나씩이라 그것들을 장막 앞에 들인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그것을 그들에게서 받아 레위인에게 주어 각기 직임대로 회막 봉사에 쓰게 할지니라 모세가 술의와 소를 받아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곧 게르손 자손들에게는 그 직임대로 술의 둘과 소 넷을 주었고. 무랄이 자손들에게는 그 직임대로 술의 넷과 소 여덟을 주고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로 감독해 하였으나 과 자손에게는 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의 성소의 직임은 그 어깨로 매는 일을 하는 까닭이었더라 단에 기름을 바르던 날에 족장들이 단의 봉헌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그 예물을 단 앞에 드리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족장들은 하루 한 사람씩 단의 봉헌 예물을 드릴 진이라 하셨더라. 제1일에 예물을 드린 자는 유다 지파 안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 예물은 성소의 세겔대로 133겔 중 음반 하나와 73겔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3겔중금 숟가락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수송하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1년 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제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둘과 순양 다섯과 순염소 다섯과 1년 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예물이었더라. 제 2일에는 이사갈의 족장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 드렸으니 그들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 3 0 세겔 중음반 하나와 7 0 세겔 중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0 세겔 중 금수가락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재물로 수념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들과 수양 다섯과 수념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수아의 아들 느다넬의 예물이었더라. 제3일에는 스불론 자손의 족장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30세겔 중 음반 하나와 73개일 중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개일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둘과 순양 다섯과 수념소 다섯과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의 예물이었더라 제4일에는 루우벤 자손의 족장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들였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 갤대로 133갤 중 음반 하나와 73갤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십 세겔 중금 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 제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 제물로 소들과 순양 다섯과 순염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의 예물이었더라 제5일에는 시원 자손의 족장 수리사 때의 아들 슬루미엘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30세겔 중 음반 하나와 70세겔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들과 순양 다섯과 순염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수리사 때의 아들 슬로미엘의 예물이었더라 제6일에는 각 자손의 족장 두엘의 아들 엘리아 삽이 들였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1 3 3겔중 음반 하나와 7십 세겔 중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0 세겔 중금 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 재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 재물로 소둘과 순양 다섯과 순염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두엘의 아들 엘리아섭의 예물이었더라. 제7일에는 에브라임 자손의 족장 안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 3세겔중 음반 하나와 73겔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십 세겔 중금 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 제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 제물로 소들과 순양 다섯과 순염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암미우의 아들 엘리사마의 예물이었더라 제8 일에는. 므나스의 자손의 족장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30세겔 중 음반 하나와 70세겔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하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재물로 수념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들과 수양 다섯과 수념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부다 술의 아들 가말리엘의 예물이었더라. 제9일에는 베냐민 자손의 족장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33세겔 중 음반 하나와 73세겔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십세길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재물로 수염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들과 순양 다섯과 수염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의 예물이었더라. 제1 1일에는단 자손의 족장 안미사 때의 아들 아이에셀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 갤대로 1 3 세겔 중 음반 하나와 7 세겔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1 세겔 중금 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재물로 수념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들과 수양 다섯과 수념소 다섯과 일년된 어린 수양 다섯이라 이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의 예물이었더라. 제11일에는 아셀 자손의 족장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30세갤 중 음반 하나와, 73갤 중 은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3갤 중 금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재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재물로 소둘과 순양 다섯과 수념소 다섯과 일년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의 예물이었더라. 제 12일에는 납달리 자손의 족장 예난의 아들 아이라가 드렸으니, 그 예물도 성소에 세겔대로 130세겔 중 음반 하나와 70세겔 중 음발이 하나라. 이두 그릇에는 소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십 세길 중금 숟가락 하나라 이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하나와 순양 하나와 일련된 어린 순양 하나이며 속재 제물로 순염소 하나이며 화목 제물로 소들과 순양 다섯과 순염소 다섯과 일련된 어린 순양 다섯이라 이는 엔안의 아들 아이라의 예물이었더라 이는 곧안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족장들이 드림바단의 봉헌 예물이라, 음반이 열두이요 12이요, 음바리가 열두이요금수가락이열두이니 음반은 각각 130세갤 중이요, 음바리는 각각 7 3세갤 중이라, 성소의 세갤대로 모든 기명의 은이 도합이 2400세갤이요. 또 향을 채운 금수가락이열두이니 성소의 세갤대로 각각 10세갤 중이라, 그숟가락에 금이 도합이 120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가 1 2리요 순양이 1 2리요 1년된 어린 순양이 1 2리요그 소재물이며 속재재물로 수념소가 1 2리며 화목재물로 수소가 2 4요 순양이 6 2요 수념소가 6 2요 1년된 어린 순양이 60이라. 이는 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림 바 단에 봉헌 예물이었더라. 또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씀하려 할 때에 증거계 위 속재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민숙이 8장 여호와께서 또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아론에게 고하여 이르라 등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대 앞으로 비치게 할지니라 하시매 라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대 앞으로 비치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대의 제도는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신양을 따라 이 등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정결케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케 하되 곧속죄의 물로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로 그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케 하고 또 그들로 수송아지 하나를 번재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재물로 취하게 하고 그 외에 너는 또 수송아지 하나를 속죄재물로 취하고 레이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들에게 안숙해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요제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로 여호와를 봉사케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숙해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 아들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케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 받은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일절 초태생 곧 모든 처음 난 자의 대신으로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모든 처음 난 자를 치던 날에 내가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난 자의 대신으로 내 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선물로 주어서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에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게 대하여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다 조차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해하고 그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케 한. 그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 아들들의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조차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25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와서 봉사하여 일할 것이요 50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모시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민숙이 9장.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에 정월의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일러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으로 유월절을 그 정기에 지키게 하라. 그 정기 곧 이달 14일 해질 때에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에 그들이 정월 14일 해질 때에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을 다 조차 행하였더라 때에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당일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기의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 미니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든지 할지라도 다 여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2월 14일 해질 때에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 나무를 아울러 먹을 것이요. 아침까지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윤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사람이 정결도 하고 여행 중에도 있지 아니하면서 유월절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이런 사람은 그정기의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 죄를 당할지며 만일 타국인이 너희 중에 우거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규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우거한 자에게나 본토인에게나 그 율례는 동일할 것이니라 성막을 세운 날에 구름이 성막 곧. 증거막을 덮었고 저녁이 되면 성막 위에 불 모양 같은 것이 나타나서 아침까지 이르렀으되 항상 그러하여 낮에는 구름이 그것을 덮었고 밤이면 불 모양이 있었는데 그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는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곧 진행하였고 구름이 머무는 곳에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쳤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조차 진행하였고 여호와의 명을 조차 진을 쳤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무는 동안에는 그들이 유진하였고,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는 날이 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을 지켜 진행치 아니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장막 위에 머무는 날이 적을 때에도 그들이 다만 여호와의 명을 조차 유진하고 여호와의 명을 조차 진행하였으며, 혹시 구름이 저녁부터 아침까지 있다가 아침에. 그 구름이 떠오를 때에는 그들이 진행하였고 구름이 밤낮 있다가 떠오르면 곧 진행하였으며 이틀이든지 한 달이든지 일년이든지 구름이 성막 위에 머물러 있을 동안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유진하고 진행치 아니하다가 떠오르면 진행하였으니 곧 그들이 여호와의 명을 조차진을 치며 여호와의 명을 조차 진행하고 또 모세로 전하신 여호와의 명을 따라 여호와의 지킴을 지켰더라.